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까닭없이 믿습니다. 까닭 없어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욥의 성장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욥기서 1장 6절부터 12절 성경입니다. 오늘은요, 욥기서를 중심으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수한 믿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성경 본문은요, 구약 성경의 욥기서입니다. 주인공이 욥이라는 사람입니다. 먼저 욥은요, 주인공이 될 만큼 하나님을 잘 믿었던 사람입니다. 이런 하나님께 잘 보이기 위해서 또 삶으로도 선하고 바르게 남을 도와주며 최선으로 실천하며 살았습니다. 욥기 29장에는 욥이 구체적으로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이렇게 고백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내게 도움을 청한 가난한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구해 주었는지, 의지할 데가 없는 고아를 내가 어떻게 잘 보살펴 주었는지 자랑하고 다녔다. 비참하게 죽어가는 사람들도 내가 베푼 자선을 기억하고 나를 축복해 주었다. 과부들의 마음도 즐겁게 해주었다. 나는 늘 정의를 실천하고 매사를 공평하게 처리하였다. 나는 앞을 못 보는 이에게는 눈이 되어주고 발을 저는 이에게는 발이 되어주었다. 궁핍한 사람에게는 아버지가 되어주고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하소연도 살펴보고서 처리해 주었다. 욥은요, 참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을 의지했고 섬겼고 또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았습니다. 당연히 욥은 사람들에게도 존경을 받았습니다. 인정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욥이 말을 할 때마다 사람들은 욥의 말이라면 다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내 말을 듣고 내 충고를 소중히 여기며 내가 말할 때까지 조용히 기다렸다가 내가 말한 후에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다. 이것은 그들이 내 충고를 만족스럽게 여겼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욥의 말을 경청했습니다. 존경하기 때문에. 인정받고 존경받고 또 바르게 선하게 사는 삶 욥이었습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욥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인정하신 증거가 욥의 가정과 소유에 복을 주신 겁니다. 자녀들은 여러 명 많이 태어났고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가축들도 계속 늘어났고 동방의 거부가 되었습니다. 1장에 보면 그에게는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동방에서 가장 훌륭한, 가장 부자로 하나님은 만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도 인정하십니다.
그러니까 욥은요, 더더욱 더더욱 조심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습니다. 욥의 모습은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또 그에 걸맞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그 은혜로, 그 기쁨으로 그 좋은 모델을 아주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누가 보기에도 보기가 좋지요. 이런 모습, 믿음 가진 욥, 그 욥을 보호하신 하나님, 더더욱 하나님을 섬기고 바르게 사는 욥, 좋은 이야기, 남에게 보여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욥기서에는요, 이렇게 하나님이 좋게 그려지는 좋은, 좋아 보이는 이야기만 있지 않습니다. 사실은요, 욥의 신앙과 삶의 이야기는 결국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을 정도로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험난한 고난의 이야기로 사실은 가득합니다. 더군다나요, 이 원인, 고난의 원인이요, 보기 좋지 않은 고난의 원인이 사실은 욥기서 1장에 나오는데 사람도 아닌, 다른 사람도 아닌 사탄이라는 악한 존재에 의해서 욥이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1장을 보면 사탄이라는 존재가 하나님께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1장 9절을 보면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이제 주의 손을 펴서 11절입니다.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보기 좋은 욥의 인생과 믿음이었는데 놀랍게도요, 사탄이 한 가지 제안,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이 말을 들으시고는 놀랍게도 사탄의 제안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때부터 욥의 이야기는요, 엄청난 고난과 고통의 이야기들로 가득하게 됩니다. 사탄은 복의 상징과도 같은 욥의 자녀들을 다 죽게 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이 주신 욥의 가축과 재산을 불태우거나 약탈당하게 하고 사라지게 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생명은 건들지 못하지만 그의 건강을 빼앗아 갑니다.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서 몸을 팍팍 끌고야 살 수 있는 병든 몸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한순간에 완전히 고통과 고난의 이야기, 고난의 삶의 모습으로 바뀐 겁니다. 그러자 존경받던 욥은요, 이제는 사람들에게 놀림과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30절 9절을 보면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얼마 전까지 존경받았는데 내 말이라면 다 들었는데 사람들이 만나주려 하지 않습니다. 피해 다니고 조롱의 노래를 부릅니다. 심지어 얼굴에 침을 뱉습니다. 욥의 친구들도 찾아와서 한결같아 하는 이야기가 너가 죄를 지어서 이 고난을 받는 거야 라고 정죄합니다. 믿음 좋은 의로운 욥이 이런 고통을 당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욥의 아내는 결국 하나님의 신앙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죠. 욥의 아내가 욥에게 말합니다. 차라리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하나님은 저주하고 죽으십시오. 어떤 사람은 욥의 아내를 욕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들이 하루아침에 죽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죽었습니다. 제정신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을 쏟아냈습니다. 결국 욥도 하나님을 그렇게 잘 믿을 것 같던 욥도 결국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내어놓게 됩니다. 29장 26절에 극심한 실망과 원망을 토로합니다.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하나님께 최선을 다했는데, 복을 바랬는데 화가 왔고 빛을 바랬는데 흑암의 고난이 찾아왔고, 욥도 원망스러웠습니다. 실망이 가득했고 친구들과 말할 때는 분노가 가득했어요. 내가 왜? 욥의 원망과 실망, 이런 이야기들, 분노의 이야기가 욥기서가 42장인데 3장부터 37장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그 내용들로 가득합니다. 이런 욥기서의 내용을 보면서 하나님과 욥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솔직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욥입니다. 욥이 이렇게 고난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보기 좋은 겁니까? 전혀 보기 좋지 않습니다. 이해도 안 되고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욥은 잘못한 게 없고요. 누구보다 의인이었습니다. 오히려 더 칭찬받고 하나님의 복을 누려야 되죠. 그런데 불의하게도 의롭지 못한 겁니다. 고난을 당한 겁니다. 욥의 모습, 욥의 상황 전혀 마음에 들지도 않고 누가 봐도 이해도 되지 않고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정말 보기 안 좋은 것은 이겁니다. 제 입장인지 모르겠지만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의 모습이 마음에 드십니까? 욥의 고난의 이유는 사실은요, 하나님의 결정 때문입니다. 사탄이 제안했습니다. 사탄이 하나님께, 하나님 욥이 저렇게 착하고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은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시고 복을 주셔서 그렇습니다. 만약 반대로 욥의 모든 것을 빼앗아 가시면 분명 하나님을 저주하고 욕할 겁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욥이 사탄이 아무리 그렇게 말을 해도 하나님이 거절만 하셨어도 욥은 고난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모습이 이해도 안 되고요. 하나님의 모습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솔직히. 정의 하나님이시라면 이러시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성경에 그렇게 하나님은 의인을 지키시고 방패와 산성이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는 하나님이라면 이러면 안 되시는 거 아닙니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이 욥기서의 내용은요, 하나님께 손해가 되는 내용입니다. 손해가 됩니다. 하나님의 이미지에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충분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1장은요, 무조건 빼야 됩니다. 욥이 고난당하더라도 하나님이 사탄의 제안을 허락하시고 받아주신 1장의 장면은 빼고 숨겨야 되는 내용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사탄과 거래하시는 내용, 하나님이 누가 봐도 나쁜 하나님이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 누가 믿을 수 있을까? 실제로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런 하나님 누가 믿냐? 착하고 바르게 살았는데 이런 고통을 당하는데 누가 믿겠냐? 어떻게 하나님이 사탄과 거래를 하시냐? 1장은 빼야 됩니다. 특히나 사탄과의 그 대화 내용은 숨겨야 됩니다. 그러나 아시겠지만 하나님은 손해가 되는 그런 내용일지라도 분명하게 오늘 1장을 기록하셨습니다. 사탄과 이야기하시는 것부터 자세하게 이것 때문에 욥이 고난당하고 그래서 원망하고 실망하고 정말 어려움을 당하는 것까지 모든 과정을 다 기록하셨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궁금증을 갖게 됩니다. 궁금합니다. 왜 하나님은 손해가 되는 하나님의 이미지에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부정적일 수도 있는 1장을 사탄과의 내용을 기록하셨을까? 거래 내용, 사탄과의 대화를 기록하셨을까?
궁금증이 생깁니다. 이런 물음 속에 그 내용을, 1장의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왜 기록하셨을까? 왜 하나님은 전체적으로 이런 욥기를 주셨을까? 그리고 눈에 들어온 것은 바로 1장 9절과 10절의 대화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하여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욥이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겠습니까? 아닐 겁니다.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까닭이 있어서입니다. 그의 집과 소유물과 그의 모든 것을 보호해 주셔서 믿는 겁니다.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말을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습니다. 그를 복되게 하고 소유가 땅에 넘치니까 그래서 까닭이 있어서 믿는 겁니다. 만약 그 까닭을 치워버리면, 믿음의 이유를 치워버리면 하나님을 저주할 겁니다. 하나님은 이 대화의 내용을 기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손해가 되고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하나님께 1장의 사탄과의 대화 내용을 기록하신 것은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하나님은 욥이 까닭 없이 아무 이유 없이 그래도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 욥의 믿음을 확인하고 싶으셨던 겁니다. 과연 욥이 까닭 없이 나를 순수하게 믿을 수 있을까? 실제로 2장 3절을 보면 하나님이 당당하게 고난당해도 욥이 든든히 버티는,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는 욥을 하나님은 보시고는 아주 당당하게 사탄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clears throat> 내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아무 이유 없이 그렇게 고통을 당해도, 까닭없이 고통을 주어도, 욥의 소유를 가져가도, 까닭을 가져가도, 욥의 믿음의 이유들을 가져갔어도 봐라, 욥이 온전하지 않냐. 하나님은 확인하고 싶으셨습니다. 욥이 까닭없이 축복이 없어도 보호해주지 않아도 과연 믿음을 가질까? 그러나 사탄은 포기하지 않죠. 다시 한번 욥이 까닭없이 순수하게 믿지 못할 겁니다 라고 제안을 합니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욥은 결국 몸에 병이 듭니다. 결국에는요, 원망이 터져나옵니다. <clears throat> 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내가 태어나는 날이 사라졌으면 왜 하나님 나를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 실망을 토로합니다. 쏟아냅니다. 마치 이유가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사실은 그런 표현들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사실 욥기서는요, 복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아닙니다. 고난을 막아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것도 주제가 아닙니다. 욥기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까닭없이 아무 이유 없이 순수하게 믿을 수 있느냐를 묻고 있는 성경입니다. 묻고 있는 성경입니다. 심지어 고난이 와도 까닭없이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이유 없이, 아무 이유 없이 내가 하나님이라서 믿을 수 있느냐. 나중에 고난당한 욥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시죠. 나타나십니다. 욥기서 끝자락에. 욥에게 미안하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연합니다. 원래 믿음은 까닭 없는 믿음이 정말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믿음이기 때문에 이것 주셔서 믿는다. 이거 진짜 믿음은 사실 아니죠. 당연합니다. 원래 모든 만물은 욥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물이죠. 주인이 미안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창조자가 사과하는 자체는 사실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보고 싶어하는 것은 값없는, 까닭없는 믿음이었기 때문에 욥에게 미안하다고 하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하나님은 까닭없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이유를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힘들어하는 욥에게 무지한 말로 나를 가리는 자가 누구냐라고 하시면서 무지한 무식한 말로 나의 계획을 나를 가리는 자가 누구냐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욥에게 알려주십니다. 38절 성경 내용들을 보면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는 어디 있었느냐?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지금까지 한 번이라도 아침이 되라고 명령을 하여 동이 트게 한 적이 있느냐? 내가 그런 하나님이다.
<clears throat> 죽음의 문이 너에게 나타난 적이 있으며 네가 사망에 그들린 문을 본 적이 있느냐? 빛이 어디서 오며 어두움의 근원은 무엇인지 네가 알고 있느냐? 초우주적인 하나님을 욥에게 표현했습니다. 무엇이 느껴집니까? 내가 하나님이다. 무엇 때문에 나를 믿느냐? 까닭 없이 나를 믿을 수 있느냐? 까닭 없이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자꾸 까닭, 까닭, 이유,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복 주셔서 그렇게 믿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것이 없어도 내가 하나님이라서 믿을 수 있다. 욥은 깨닫습니다. 결국에는 욥이 입을 꾹 닫고 그저 회개합니다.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42장 3절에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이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무지했습니다. 내 믿음이 무지했습니다. 욥은 회개합니다. 욥의 회개는 인간이 하나님을 순수하게 믿지 못했던 그것에 대한 회개이기도 합니다. 욥뿐만 아니라 사람은 어떤 이유가 있어야 하나님을 잘 믿는 성향이 있습니다. 사탄의 말은 틀린 말은 아닙니다. 우리의 약점을 사탄은 잘 알고 있죠. 1장 10절에 욥이 어찌 까닭 없이, 조건 없이, 기준 없이, 이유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사람은 소유, 재산, 지식, 자식 이런 기준, 여러 가지 기준으로 하나님을 믿습니다. 사람은 사업을 성공케 하시는 하나님, 아플 때 병을 고쳐주시는 하나님, 사업 잘 되게 하시고 시험에 합격하게 하시고 부자가 되게 하는 하나님을, 부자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려 합니다. 그렇게 믿습니다. 목사님들 설교에 빠지지 않는 제목이 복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사람들이 기대합니다. 그렇게 믿으려 합니다. 물론 이렇게 믿는 것, 잘못된 것만은 아닙니다. 솔직히 욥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우리 자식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 까닭을 가지고 욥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이런 믿음은 위험성이 있습니다. 만약 까닭, 이유, 목적이 사라지면 하나님도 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약해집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잘 나오지 않는다고 하죠. 사실은 하나님을 잘 안 믿는 겁니다. 목사님이 이상해서 교회가 좋지 않아서 여러 가지 이유들을 대지만 사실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약해졌습니다. 70, 80년대는 교회가 가득했습니다. 사람들은 까닭을 가지고 하나님 믿었습니다. 교회 나가고 하나님 믿으면 복 받을 거예요. 그때 그래서 사실은 교회로 모였습니다. 저도 그런 설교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까닭이 채워지고 경제가 성장하고 이제는 그래도 살만해졌습니다. 까닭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졌습니다. 또 하나님을 믿어도 까닭이 채워지지 않더라. 또 하나님을 안 믿어도 까닭이 채워지더라. 믿어도 똑같고 안 믿어도 잘 살더라. 이런 이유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한국의 신앙의 모습뿐 아니라 사실 구약 성경의 이스라엘 민족이 그랬습니다. 매번 그랬습니다. 까닭, 목적, 축복, 배부름이 채워지자 매번 우상 숭배하고 죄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까닭 때문에, 어떤 이유, 목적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떠날 위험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오늘 1장 하나님께 손해가 되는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내용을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분명히 묻고 계신 것이 있습니다. 너는 왜 나를 믿느냐? 까닭 없이 순수하게 믿을 수 있느냐? 그냥 내가 하나님이라서 믿을 수 있느냐? 이것을 묻고 계십니다. 이제는 오늘 하나님이 물으시는, 기대하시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 이제는 초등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아니라 까닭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까닭 없이도 하나님을 믿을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계시니까 예배하고, 하나님이 계시니까 기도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세상은, 사탄은 계속 까닭을 찾으라고 할 겁니다.
이래야 믿을 수 있다. 이래야 믿는 거 아니냐. 하나님 믿어도 소용없더라. 하나님 믿어도 똑같다. 안 믿어도 똑같다. 이런 까닥까닥을 이야기하며 우리의 믿음을 흔들 겁니다. 굳이 하나님 믿어야 될까? 하나님 믿어도 소용없더라. 이겨내시고 우리의 믿음, 성장하는 믿음. 정말 하나님이 기대하고 보고 싶어 하시는 까닭 없어도 하나님을 믿는 그런 믿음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인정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욥기서에는 눈에 띄는 재미있는 숫자 배열이 등장합니다. 욥의 재산에 관한 숫자인데요. 욥의 재산에 관한 숫자입니다. 굳이 딱 두 배의 재산을 성경의 숫자로 보여주셨습니다. 고난 전에 욥은 1장에 욥의 가축의 숫자는요, 고난 전입니다. 1장에 나옵니다. 양이 7,000마리, 낙타가 3,000마리, 소가 1,000마리, 암나귀가 500마리입니다. 그런데 고난 후 욥이 이제는 까닭없이 하나님 믿습니다. 어쩌면 그 모습이 되었을 때 43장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욥이 양이 14,000마리, 낙타가 6,000마리, 소가 2,000마리, 암나귀가 1,000마리, 딱 두 배입니다. 7,000마리에서 14,000마리, 3,000마리에서 6,000마리, 1,000마리에서 2,000마리, 500마리에서 1,000마리. 그냥 하나님이 산수 좋아하셔서 이렇게 나열하셨을까요? 보여주셨을까요? 저는 이 숫자 배열에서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는 까닭 없는 믿음을 기대하신다. 양이 없어도 소가 없어도 낙타 암나귀가 없어도 그래도 믿을 수 있는 순수한 믿음을 기대하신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람의 삶에 주시는 것은 결국 까닭이다. 복이라는 까닭을 주시려고 한다. 저는 이것을 보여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순수한 믿음이 될 때 그 하나님은 그 순수한 믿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신다는 겁니다. 순서가 바뀐 거죠. 순수한 믿음으로 하나님 보고 살아갈 때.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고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는 그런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복인 줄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하나님이라서 믿는 순수한 까닭 없어도 믿는 믿음 되시기 바랍니다. 이런 믿음에 하나님의 많은 기쁨의 까닭, 이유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때를 따라 주실 줄 믿습니다. 새로운 한 주입니다. 하나님 믿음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믿음만으로. 까닭, 이유, 복은 하나님이 알아서 주실 겁니다. 순수하게 하나님 믿고 바르게 힘차게 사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